올해의 마지막 주인 이번 주에도 예년 이맘때보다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수요일인 모레 잠깐 평년 수준으로 기온이 오르겠지만 주 후반 다시 찬바람이 강해지면서 세밑 한파가 기승을 부릴 전망입니다. 낮 동안 영상권으로 기온이 올라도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아래로 떨어지는 진안과 임실, 순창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. 또 낮에 녹았던 눈이 밤사이 다시 얼어붙을 수 있어 빙판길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하늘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점차 흐려지겠습니다. 지역별 기온 보시면 아침 기온 익산과 군산이 영하 구 도, 전주가 영하 육 도로 출근길 강추위가 예상되고요. 낮에는 전주가 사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동부 내륙의 아침 기온은 영하 십 도를 밑도는 곳이 많겠고요. 낮 기온은 임실이 사 도로 예상됩니다. 물결은 서해 남부 모든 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수요일 밤부터 목요일 오전까지 서해안 지역 곳곳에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
뉴스를 마칩니다.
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